네, 안녕하십니까. 이번 영상은 6월 셋째 주, 6월 첫째 주 6월 3일부터 6월 7일까지 있는 경매 사건 중에 일반 경매 물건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대부분이 빌라겠죠. 자, 일단 강서구 내발산동에 있는 우영 채움빌이라는 빌라고요. 자, 이제 이거 요거죠. 요거 대항력 포기 물건입니다. 대항력 포기 물건이고 한 번 떨어졌어요. 한 번 떨어졌고 전세가가 2억 9,700이었어요. 2019년에. 근데 지금 2억까지 떨어졌죠. 이 정도면은 그냥 봐도 살만하죠. 2019년에 2억 5천에 전세 들어왔던 건데 지금 2억까지 떨어졌으니 2억 1천 정도에도 충분히 사도 될 것 같고요. 이게 지금 이렇게 이걸 보여드려야겠다. 자, 이걸 보면은 여기 이렇게 검색을 해보면 허그 임차권 인수 조건 변경, 이게 이제 대항력 포기 물건이라는 얘기잖아요. 자, 서울만 볼게요. 서울만 지금 대항력 포기 물건이 지금 800개가 나와 있어요. 장난 엄청 많은 거예요. 제가 이제 영상에서 올려드리는 거 보시면 알겠지만, 꾸준히 시청하신 분들은 알겠지만, 대항력 포기 물건은 일주일에 그래봐야 15개, 20개 중에 제가 이제 괜찮은 거다라고 생각되는 거 한 두세 개 꼽아가지고 이제 갖고 왔었죠. 근데 지금 800개가 나와 있어요. 800개. 지금 이 중에서 사실 괜찮은 게 그렇게 많진 않지만, 보통 그 전에는 이렇게 허그 임차권 인수조건 변경 서울로 타면 한 200, 300개 정도 뜨는 정도였거든요. 지금 두 배가 넘게 나와 있고, 서울 말고 이제 전국으로 보면은 1700개 나와 있습니다. 1700개. 이거 지금 장난 아니에요. 이런 거 봐봐. 이거 이런 거 광양에 있는데 이런 아파트들이 지금 이런 아파트들이 지금 그걸로 나온 거라고. 대항력 포기로 나온 거라고요. 광양도 괜찮은 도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포항보다 광양이 더 좋아질 건덕지가 앞으로 많아요. 여기 광양항도 굉장히 일자리도 많고, 그죠? 항구라는 게 뭐야? 일자리란 얘기예요. 일자리. 아무튼 지금 이 얘기하자는 게 아니니까. 아무튼 지금 이렇게까지 대항력 포기 물건이 많이 나오니까 여러분도 빨리 한번 쓰셔야 될 것 같고요. 자, 아무튼 대항력 포기 물건이 있죠. 그래서 지금 80% 한 번 떨어진 가격에 쓰면은 제가 봤을 때는 한 10번 쓰면은 한 5번 정도는 먹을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해요. 한 2억 900 정도에 사면은 당연히 그냥 먹을 것 같고, 일단 사진부터 볼게요. 요렇게 생겼고, 건물 그냥 뭐 괜찮게 생겼죠. 새 거죠. 이렇게 금색 대문은 새 거란 얘기고요. 어떻게 생긴 거야 이거? 방 2개 화장실 하나라고 돼 있는 것 같죠? 뭐 이미지가 되게 날라갔네요. 흐리게 나오네. 아무튼 방 2개 화장실 하나라고 나와 있는 것 같고, 요렇습니다. 303호고 서향이네요. 북향도 있고 요렇게 북향도 있고 서향도 있고, 그죠? 여기 요렇게 돼 있으니까 북향 서향인 것 같고, 그러면은 여기 지금 여기 이제 요 사이드란 얘기죠. 근데 이게 지금 제가 그 전에 영상에서 올려드렸다시피 이렇게 한 건물에 5개 나왔고 이런 거 허그랑 경쟁해야 될 수도 있어요. 여기 이거 주택도시보증공사가 들어올 수도 있는 건데, 자, 아무튼 그래서 우장산역 바로 앞에 있는 거고, 우장산역은 괜찮아요. 여기가 보면은 화곡 푸르지오 이거 2000세대 넘는 아파트죠. 2100세대. 여기도 옆에도 2000세대 넘는 아파트, 여기 힐스테이트 2600세대, 여기도 2000세대 넘는 거 2500세대. 다 큰 세대들이 지금 벌써 3개가 이렇게 둘러싸고 있어요. 그리고 이 위에 봐봐요. 이 위에 보면 얘네도 벌써 1400세대, 600세대, 요거 합치면은 2000세대, 그죠? 엄청 크죠? 그러니까 엄청 큰 아파트 단지들이 지금 둘러싸고 있단 말이야. 우장산역은. 이게 지금 다 큰 아파트 단지잖아, 그죠? 거기에 둘러싸고 있는 여기 빌라 단지라 가지고 학교 이렇게 딱 이렇게 학교만 지금 몇 개야, 그죠? 이렇게 있고 위로 조금만 올라가면은 마곡, 좋은 동네죠. 이렇게 되기 때문에 아주 좋습니다. 아주 괜찮고요. 초등학교 바로 앞에 있고 아주 괜찮습니다. 뭐 더 얘기할 게 없죠. 이런 빌라가 최고 최고 좋은 거야. 학교 가깝고 지하철역 가깝고 아파트 단지들, 대형 아파트 단지들 둘러싸고 있고, 이거보다 더 좋을 순 없습니다. 이거 그 화곡동, 강서구 화곡, 여기는 화곡동이 아니구나. 아무튼 강서구에서 이거보다 더 좋은 입지를 가질 수가 없어요. 강서구에서 제가 봤을 때 제일 좋은 입지가 여기에요. 빌라로서, 아파트 말고 빌라로서. 이런데 봐봐요. 이런데 보면은 화곡역 보면은 제가 자주 보여드리지만 이거 경매 난리 났죠? 이게 다 경매 물건이야 지금. 근데 우장산역 여기 볼까요? 없지? 없지? 무슨 말인지 알죠? 여기가 지금 빌라로서 가져갈 수 있는 최고의 입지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강서구에서 강서구 빌라 최고 입지라고 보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5호선도 괜찮은 역이잖아. 5호선도 인기 많은 노선이잖아요. 그래서 이제 빌라 시세는 이제 없어진다고 하니까 우리 공시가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공시가 전세 보증 보험 한도 밑으로만 사면은 무조건 괜찮은 겁니다. 47 락일 64 우영채운빌 303호 303호. 자, 1억 6,100이거든요. 자, 1억 6,100 곱하기 1.26 하면은 2억 800, 2억 200까지 전세 보증 보험이 되네요. 아, 갭이 조금 생길 수도 있겠어요. 갭이 한 700만원 정도 생길 수도 있는데, 근데 제가 봤을 때 이거 2억 1000, 2억 2천 이 정도 수준에 해도 전세 충분히 맞춰지고, 2억 원만 전세 보증 보험을 하고 자기 돈 한 2천만 원 갖고 오고 이런 사람도 분명히 있어요. 이렇게 입지 좋은 데는 그럴 수 있어요, 충분히. 자, 아무튼 그렇고요. 직방 가서 보면은 나올, 아니야. 근데 저게 지금 전세가 요 건물에 지금 전세가 아니고 경매가 지금 이 건물에 5개나 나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직방에서는 지금 거래가 없을 수 있고요.
다음 거 볼게요. 요거는 그래서 무피로 충분히 가능할 것 같고요. 다음 거 한번 볼게요. 자, 경기 파주 야당의 빌라고요. 박연주택 여기저기 많이 나오는 거 되죠. 이제 법인으로 이제 그 빌라 투자했다가 갭 투자했다가 실패한 이제 그런 회사죠. 자, 이렇게 문 앞에 이렇게 덕지덕지 붙어 있으면 뭐다? 집 비어 있다. 그리고 3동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옆에는 4동도 있네요. 여기 동수가 여러 개 있는 그런 빌라인 것 같죠. 자, 방 3개, 화장실 2개. 아주 좋다. 방 3개, 화장실 2개일 뿐만 아니고 이것도 있네. 다락도 있네. 와, 완전 좋네. 공간 쓰기 엄청 좋겠죠? 다락이 엄청 커요. 다락에 방도 있는 것 같아. 엄청 좋죠. 자, 경의 야당역에서 좀 머네. 야당역에서 좀 걸어서 올라가긴 해야 돼요. 이렇게. 이게 거리로는 얼마 안 될 수도 있어도 715m 밖에 안 된다고 나오긴 하지만 요거 이렇게 걸어가는데 생각보다, 그리고 특히 밤에 조금 무서울 수 있죠. 왜냐면 여기 다 빌라 단지라 가지고 너무 조용할 수도 있어. 근데 이제 여기 동네 단지들이 다 새로 생겨서 다 새 건물들이긴 하거든요. 길이 그렇게 좁거나 그러진 않을 거예요. 그래서 엄청 무섭거나 그러진 않을 것 같고, 여성분들도 괜찮을래나? 아무튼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아델리아라는 지금 빌라가 4동이 이렇게 있는 거죠. 근데 보면은 다락이 굉장히 크게 있는 것 같아요. 요건데 지금 보면은 그래서 지금 여기가 한 층이고 요만큼이 다락이죠. 여기도 여기가 한 층이고 요만큼이 다락이고 이제 그렇게 있는 것 같아요. 요건 사진을 한번 보고 싶은데 아델리에, 야당 아델리에라고 한번 검색해 봅시다. 이렇게 하면 나와요. 야당 아델리에 검색해 보면은 블로그 보면은 왜 아뜰리에가 나와? 아델리에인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복층 빌라 매매 지금 나와 있죠. 요거예요, 요거 지금. 아델리아, 아델리에, 아델리아구나. 아델리에가 아니고 잠깐만, 이름을 잘못 본 것 같아. 아델리아, 아델리아. 그러면 제가 잘못 검색했네요. 아델리아. 요거죠. 여기 보면은 이제 사진 나와 있겠지, 내부가. 뭘 궁금하죠? 어떻게 생겼는지. 뭐야, 내부 사진을 보여줘. 여기 아델리아, 요것도 아델리아죠. 이런 건 너무 괜찮을 것 같긴 해요.
자, 이렇게 돼 있고, 괜찮다. 복층 괜찮네. 층고 그렇게 안 낮죠? 괜찮네. 이렇게 돼 있고, 복층 있고, 위층은 어떻게 돼 있어? 위층, 여기 위층인 것 같아. 훌륭하다. 아, 여기 아직 아래층이네. 위층 보여달라고. 아, 위층 훌륭하다. 아, 솔직히 훌륭하다. 그죠? 아, 이거는 맨 꼭대기층인 것 같고, 우리 게 4층. 4층이네. 우리 게 맨 또 꼭대기층이네. 이거다, 이거. 이렇게 테라스 있고, 이거 훌륭하다. 와, 이거 훌륭하다. <laughs> 이거 내가 사고 싶다. 훌륭하죠? 훌륭합니다. 자, 그래가지고 이때 이제 2020년에 1억 9,900의 전세가 들어왔었는데, 지금 이제 1억 6,300까지 떨어졌습니다. 오, 훌륭하다. 근데 이제 접근성이 조금 떨어지긴 하죠. 그래도 이 정도면은 진짜 훌륭한 것 같아요. 훌륭한 것 같고, 공시가 한번 보고 넘어갈게요. 자, 경기 파주시 번뛰기길 54, 아델리아 3동 401호. 자, 1억 4,300, 공시가 1억 4,300 곱하기 1.26 하면은 전세 보증보험 1억 8천까지 나오네요. 1억 8천. 아이고 아이고. 자, 1억 8천까지. 그러면은 뭐 그냥 1억 8천 전세 보증보험 한도 나오는 데까지 가서 사면 되죠. 이거 근데 너무 좋다. <laughs> 뭔가 이게 지금 맨 꼭대기층이잖아. 그러면은 옥상도 아까 보니까 테라스도 쓸 수 있게 해놨네. 그죠? 테라스 이렇게 해가지고 너무 좋다. 고기 구워 먹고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아, 훌륭하다. 훌륭해. 그죠? 훌륭하죠? 좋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자, 여기까지 보고 다음 거 볼게요. 자, 그래서 가격을 그래서 전세 보증보험 1억 8천까지 되니까 1억 8천 정도에 도전해 보시면 좋을 것 같죠? 다음 거 볼게요. 몇 번이었어 이게? 광주 동구 계림동에 부산 푸른길 두산 위브 이 아파트인데, 요게 지금 어떤, 일단 사진 볼게요. 자, 새 거예요. 아파트 그렇게 오래되지 않은 아파트, 광주 아파트고 10년 이내인 것 같죠? 준신축이라고 봐야 될 것 같고요. 648세대 괜찮죠? 나쁘지 않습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아파트 단지들이 여기 900세대, 어디 900세대, 이 위에는 600세대, 그리고 이 밑에는 1000세대. 그죠? 괜찮죠? 그리고 여기도 이제 예정인데 800세대, 700세대, 1700세대 이렇게 돼 있고 괜찮습니다. 그리고 여기 뭐가 들어오네? 여기 뭐 점점점점 요거 돼 있죠? 이거 무슨 선이지? 뭐 들어온다는 얘기 같은데 아무튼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하철역이랑도 그렇게 멀지 않고 여기가 이제 금남로 4가 이런 데가 구도심이죠. 광주가. 지하철역 따라서 광주는 대부분 다 구도심이야. 서울로 치면 종로, 명동 뭐 그런 느낌이에요. 종로 그런 느낌이죠? 그런 느낌입니다. 거기랑도 멀지 않고 나쁘지 않은 입지인 것 같죠? 근데 이게 권리가, 그러니까 아파트 단지들이 이렇게 쌓여 있으니까 당연히 초등학교는 가까이에 있겠죠. 그래서 이게 권리가 이제 요게 있는 거야. 요 라스무센 킴수라는 요 분이 외국인인 것 같은데, 자, 보증금 3천에 월 39만 원에 지금 전세, 아니지, 월세를 살고 있잖아요. 근데 배당 요구를 안 했어. 그래서 보증금 전액을 매수인이 입수하는 거니까 우리 3천만 원 이 사람한테 내줘야 됩니다. 그냥 무조건 내줘야 되는 거예요. 무조건. 그래서 최저가가 지금 1억 3,300이잖아. 근데 1억 3,300, 1억 3,400이라고 할게요. 1억 3,400에 만약에 우리가 이걸 산다고 했을 때 우리가 3천만 원을 저분을 물어줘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이 물건의 가격표는 1억 6,800부터 시작을 한다고 보면 됩니다. 우리가 1억 3,400에 사도 1억 6천, 왜 800이 됐어? 1억 6,400. 3천만 원을 더해서 1억 6,400에 사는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그냥 이 물건의 가격을 볼게요. 푸른길 두산 2부. 자, 평수가 39.86, 39.86. 제일 작은 거네요. 요거 제일 작은 거고요. 2018년식 엄청 새 거구나. 6년 됐네요. 6년. 자, 보면은 시세가 2억 1천, 1억 9천, 2억 500, 2억 200 이러죠. 이러니까 뭐야? 근데 이제 2021년식이구나. 2021년 거래니까. 근데 왜 거래가 안 나와 있냐? 호갱노노로 봅시다. 제일 작은 평수였죠. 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최근 1년간 거래가 경매로 이렇게 팔렸고 1억 3천 수준에, 1억 3천 수준에 팔렸어. 경매로. 전세는 얼마야? 전세가 1억 4,500. 아, 호가가 1억 5천, 매매는 1억 7,800, 1억 6,400. 아, 조금 아쉽다. 요건 패스할게요. 요건 한 번 더 여기서 한 1, 2천만 원이라도 더 싸야 될 것 같아. 왜냐면 요거 때문에 그렇거든요. 요거 때문에. 1, 2천만 원이라도 싸야 될 것 같고, 요거는 일단 패스할게요. 다음번에 보는 걸로 하고.
자, 방화동의 리치팰리스. 자, 이거 5번 떨어졌어요. 5번. 아예, 뭔 소리야? 2번 떨어졌어요. 2번. 그래서 지금 이렇게 2번 떨어지면은 사람들 많이 붙겠죠. 사람들 많이 붙을 거고, 사진 보면은 이렇게 생겼어요. 건물이 그렇게 오래돼 보이진 않죠. 금색 때문인 거 보면은 최소 이제 한 7, 8년 정도밖에 안 되겠죠. 오래돼봐야. 자, 이렇게 생겼고, 제시 외 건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확장 면적이 이렇게 있네요. 보너스 면적 이렇게 있고, 뭐 이렇습니다. 그래서 위치가 이게 좋아. 위치가 이게 이 리치팰리스가 몇 번 나왔었어요. 지금도 2개 아직 더 있죠. 우리 거 말고도 2개가 더 있고 물건이. 자, 신방화역 바로 앞에 있으니까 여기서부터가 요 신방화역 딱 잘라가지고 여기서부터가 마곡 신도시잖아. 근데 그 신방화역 근처 사거리는 여기 옆에 여기까지 딱 잘린 거거든요. 여기부터 이쪽에 지금 아니지, 뭔 소리야. 여기 잘라가지고 이렇게 잘라가지고 이쪽이 지금 이제 아직 개발 덜 된 데고, 이쪽은 지금 개발 확 된 데고, 여기가 그죠? 여기는 아직 개발을 해야 되는데 그래도 그 사거리에는 뭐가 좀 들어섰고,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아직 개발이 안 된 거거든요. 이 안쪽으로 들어가면. 그래서 이렇게 잘려서 지금 요거랑 요거는 건물이 좋아 보이지만 요 안쪽은 이제 여기는 좀 이렇게 아직 정리가 안 됐죠. 구획 정리가 언젠가 되겠죠. 근데 지금 당장은 안 될 거야. 지금 당장은 재건축 재개발 어렵습니다. 어렵고요. 아무튼 리치팰리스 이렇게 나와 있는데 아마 얘랑 얘랑 두 동인 것 같아. 이게 지금 103동이면 세 동이네. 세 동으로 나와 있으면은 이렇게 봐야 되나? 요거죠. 요 리치팰리스라고 여기 써 있잖아요. 리치팰리스. 아, 근데 그 리치가 부자할 때 리치가 아니네. 이 리치가 아니고 이 리치네. 그죠? 닫다 이게. 그치? 아무튼 103동이면은 지금 겉에 나와 있는 거 요거고요. 리치팰리스 요 꼭대기층 5층인 것 같고요. 요 지금 요 컨테이너 쌓여 놓은 거 있죠. 요게 지금 확장 면적이에요. 요거 아마 위반 건축물일 건데 위반 건축물로 잡혀 있진 않은 것 같고요. 근데 괜찮은 것 같죠? 앞에도 뭐 깔끔하고, 앞에도 깔끔하고 이렇게 나오면은 여기 시장도 있고 아마 그럴 거예요. 여기. 그치? 무슨, 아, 시장이 아니고 마트 있고 그렇습니다. 뭐 이디야 같은 거 있고, 여기가 그래도 나름 뭐 상권이 어느 정도는 형성돼 있죠. 괜찮습니다. 여기 병원도 크게 있고요. 그래서 입지 나쁘지 않고요. 자, 9호선, 5호선, 공항철도, 뭐 4호선 있니 이거? 아, 공항철도. 아무튼 이렇게 다 이용할 수 있죠. 아주 좋아요. 입지적으로 봤을 때. 그리고 여기 마곡 여기에 그 인프라를 누릴 수가 있죠. 걸어서 5분 10분 거리잖아요. 여기 뭐 학교라든지 이 안에 상권이 굉장히 잘 돼 있잖아. 그 인프라를 충분히 같이 누릴 수 있는 그런 입지기 때문에 굉장히 괜찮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공시가 보고 무피로 맞출 수 있는지 보고 넘어갈게요. 이런 거 무피로 맞출 수 있으면 그냥 무조건 좋은 거예요. 무조건. 무조건 좋은 겁니다. 자, 강서구의 방화동로 14길에 12 하면은 리치팰리스 103동 502호. 자, 1억 2,100이에요. 1억 2,100. 자, 1억 2,100이면은 곱하기 1.23 하면 되거든요. 그러면 1억 5천까지 전세 보증보험이 된답니다. 1억 5천에 사면 되겠죠? 1억 2천, 5,200 뭐 요 수준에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 분명히 안에 1억 4, 이 조현경 씨가 1억 8,400에 들어올 때 분명히 새 거였을 거란 말이지. 몇 년식이냐면은 2014년식이면 이제 10년 됐구나. 그러면 수리는 좀 손 봐야 되긴 하겠다. 집을 비워놓은 지가 2년 됐네요. 집을 비워놓은 지가. 그러면은 손은 어느 정도 봐야 될 것 같고요. 뭐 근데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이런 거 무피로 맞추면은 무조건 좋아 보입니다. 무조건 좋아 보이고. 네, 다음 거 볼게요. 아니다. 끝났다. 자, 이번 주 거는 여기까지 할게요. 그리고 왜 대항 포기가 이렇게 많다 그러면서 왜 요거밖에 지금 물건 소개 안 해주냐 하는데, 할 수도 있는데, 지금 보면은 허그에서 지금 나온 게 이제 막 쏟아지기 시작해가지고 다 100%인 게 되게 많아요. 이거 조금만 기다리면은 다음 주 한 달만 기다리면 있잖아요. 더 나와. 장난 아니야. 무슨 말인지 알죠? 아무튼 그래서 조금만 기다려 보시면은 더 나올 수 있을 것 같고요. 이런 거 봐봐. 강동구 거 심지어. 강동구는 그냥 동네 자체가 워낙 좋잖아. 암사동의 JD 파크빌. 암사동은 좀 사이드긴 한데 암사역 이거 괜찮잖아. 이런 거. 이런 거 지금 아직 한 번밖에 안 떨어졌죠. 지금 아예 떨어지기도 전에, 유찰되기도 전에 그냥 바로 그냥 대항력 포기로 그냥 바로 나와버린 거야. 이해하죠? 이런 거 괜찮잖아. 이런 거. 광양 아까 이것도 보여준 거 이것도 괜찮잖아. 너무 할 게 많습니다. 지금 너무 할 게 많아요. 자, 아무튼 여기까지 하고 여기까지 하겠습니다.